여러분들 차를 타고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곳을 갈 때에 여러분들 뭘 이용합니까? 내비게이션 이용하시죠. 요새는 내비게이션이 발달해가지고 그 내비게이션 따라가면은 내 가고 싶은 대로 그냥 탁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비게이션을 왜 따라갑니까? 내비게이션 따라가면 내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 내비게이션이 옳기 때문에 우리는 간단 말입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옳다고 해서 우리는 가서 그 원하는 곳에 가는 것처럼 우리에게 옳다 하시는 분이 지금 계신다는 사실 아십니까? 우리에게 옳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옳으신 분입니다. 어째서 옳으신 분입니까? 여러분들 옳다는 것에 어떤 것을 근거로 해서 옳다고 그렇게 하십니까? 성경에 바로 부활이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장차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들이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하는 이야기는 인간들이 틀렸다 해서 옳지 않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옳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옳았다 하는 그 증거로 예수님 자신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을 여러분들 헬라어 성경에 보면은 일으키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적 그런 수동태입니다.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 곧 하나님께서 왜 일으킵니까? 여러분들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죽는단 말이죠. 왜 죽습니까? 틀렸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죄 지은 자는 틀렸다. 그래서 사망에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죄 지은 자라고 취급하여서 십자가에 죽였는데 이렇게 세웠다는 이야기는 틀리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틀리지 않으신 분을 믿으십니까? 틀리지 않았다고 믿습니까? 내비게이션이 틀리지 않아서 내비게이션 따라왔던 여러분들, 그러면 진짜 하물며 하나님께서 틀리지 않으신다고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따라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이런 소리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본 소리일 겁니다. 개독교인 들어보셨습니까?
기독교인들이 왜 개독교인이라는 소리를 듣습니까? 그것의 이유는 주님께서 분명히 옳으신 분인데 주님께서 가르치신 것도 옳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도 옳으시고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삶을 살고 선함과 진실함과 착함과 그리고 섬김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지 않는 용서의 삶과 희생의 삶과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옳은데 그 옳은 삶을 포기하고 비굴해졌기 때문에 이것을 버리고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 겁니다. 핍박이 아닙니다. 핍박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핍박이 아니라 그 개독교인이라는 그 소리를 듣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이 세대 속에서 남은 이 육체의 남은 때에 베드로가 하는 것처럼 말한 것처럼 이 육체의 남은 때에 그리스도의 그 거룩하심을 쫓아 내가 부정케 함이 아니라 거룩하게 깨끗하고 정결한 삶을 살라고 지금 남은 때를 살게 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잡고 오늘 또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거 놓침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들은 이 개독교인이라는 이 소리를 듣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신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을 때에 여러분들 뜨거웠습니까? 여러분 뜨거웠습니까? 저도 뜨거웠습니다. 예수를 처음 믿을 때에 그 뜨거움이 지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이때까지 올 때까지 뜨겁지 못한 경우들이 사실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하고 싶습니다. 계속 뜨거웁시다. 계속 뜨거웁시다. 주님께서는 계속 뜨겁기를 지금 바란단 말입니다. 그 뜨거웠던 그 믿음 쭉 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겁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내용을 뒷시간에 지금 뭐 순서가 있다고 해서 빨리빨리 진행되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이 두 사람이 누군가라고 성경에 오늘 18절에 보니까 한 관리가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서 내 딸이 방금 죽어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 와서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보면은 회당장 야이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관리란 이 이야기를 할 때는 높다는 이야기죠. 좀 높은 관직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때 유대교의 높은 관직에 있는 것을 딱 이렇게 떠올리게 하죠. 근데 이 사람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 보면 야이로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이 예수님께 이 관리인 이 사람이 왔다는 것은 그냥 여러분 스쳐 지나가시죠. 관리가 하나 와가지고 예수님께 내 딸 살려주십시오 하고 이랬다. 이렇게 이름 생각하시는데, 관리가 당시에 유대교의 관리가 왔다는 것은 이거 지 모가지 내놓고 온 겁니다. 유대교의 바리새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굉장히 이거는 출교감. 그 당시 출교는요, 우리 교회 나가는 거하고 다릅니다. 바로 출교됐다면 그 사람은 이제 직장 잃는 겁니다. 모든 삶의 자리에서 자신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퇴출됩니다. 이런 퇴출될 것을 각오하고 온 이 관리라 이 말입니다. 회당장 관리하면서 회당의 모든 계획과 모든 것을 기획하면서 통제하는 이 일들을 했단 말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께 왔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마치 이런 겁니다. 유교 집안의 5대 독자의 장손이 어느 날 어머님, 아버님, 나 예수 믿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유대교에서 잘리는 게 여러분들 집안에서 잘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죠? 집안에서 사람들이 하죠. 이놈 이거 호적 팔아합니다. 호적 팔아합니다. 예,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놈 예수를 믿다니. 이런 상황이단 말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이 본문에서 여러분 마태복음 안에는 아주 급박하게 진행됩니다. 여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안에는 어떤 식으로 이 이야기가 진행되냐면은 딸이 죽게 된 병이 걸려서 아직 죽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을 찾아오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에는. 근데 여기 마태복음에는 바로 예수님이 죽었다, 그 자신, 저 딸이 죽었다 하는 그것을 보고 온 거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 선생님께서 뭐 기록을 하다가 거의 놓쳐가지고 뺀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입니다. 뭘 말하고 싶은가 하면 이 관리, 이 유대교의 관리, 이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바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태복음은 당시에 모든 이 서신들이 회람되었습니다. 회람. 교인들이 보면은 교인들이 다 돌아보면서 이렇게 A라는 사람이 읽고 B라는 사람이 읽고 D 그리고 다른 교회로 또 넘겨주고 이렇게 회람했습니다. 그럼 회람하면서 읽으면서 뭘 합니까? 뭘 느끼겠습니까? 이 대단한 믿음인데 이런 것을 느끼게 하려는 겁니다. 여기에 이 회당장 야이로 이 관리가 왜 대단한 믿음인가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게 왜 대단한 믿음인가 하면은 여러분, 자기 딸이 죽게 되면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장례 치를 겁니까? 장례 치르는 게 맞죠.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는 장례를 치르지 않고 예수님께 와서 죽은 딸이라 할지라도 이 예수님께서는 구세주가 되시기에 이 딸을 살릴 수 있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성경에 죽은 자를 살려보겠다고 예수님께 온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한번 성경 보십시오. 겨우 마리아 마르다는 그 자기 오라버니가 죽게 되었을 때에, 나사로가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 불렀죠, 그죠? 불렀습니다. 그런데 4일 지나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도착합니다. 그럼 도착했으면은 이 마리아 마르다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고, 드디어 오셨군요. 이제 죽은 내 오라비인 나사로를 지금 죽었지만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있었으면 살아있을 건데 지금 이제 퍽퍽 썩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 가진 사람 잘 없어요. 여기 이 마태복음에 회당장 관리는 자기의 죽은 딸도 살릴 수 있다는 이 믿음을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믿음 여러분들 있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 가져야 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쭉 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려는 경우가 잘 없어요. 끝까지 안 갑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는 이만 돌 뜨거워요, 뜨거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식지요. 그러지 말고 이 믿음 계속 가지라고, 이 성경 볼 때마다 이 믿음 가지라고 이거 지금 이 성경에 있는 겁니다. 아, 이 관리는 딸이 방금 죽었으니까 이 방금 죽은 딸도 살릴 수 있는, 그것도 바리새파의 회당장이면서 자기의 모가지 내놓고 출교될 줄 알면서 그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은 자신의 딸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구원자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해 보십시오. 이 두 번째에 나타나는 이 사람은 12해를 혈루병 앓았던 여인입니다. 혈루병이라는 것은 만성자궁출혈병이에요. 오늘날 현대의학으로. 그런데 여성분들 아시지요? 한 달에 한 번씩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리가 딱 끝나버리면 우리 집사님 그러는데 참 시원하다 이러거든요. 그런데 이게 12해, 12년 동안 지긋지긋하게 이 병을 매일매일 피를 흘리는 병을 갖다가 앓고 있었단 말입니다. 이런 비염 앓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비염 앓고 나면 콧물 줄줄줄 흘립니다. 콧구멍 휴지를 막고 있어도 그냥 콧물이 줄줄 나요. 누워있어도 나더라고요. 제가 저 비염을 앓고 있었는데 근데 이 여인이 12해를 혈루증을 앓았는데 피가 계속 흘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겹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픈 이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모세 율법에 같으면은 피 흘리는 병을 가진 사람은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가까이 못하게 합니다. 왜? 만지면 부정해지니까. 자신도 부정하고 다른 사람이 자신을 만진다든지 자신이 다른 사람을 만지면 부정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으니까 외롭겠죠. 그죠? 외로움도 있고 아픔도 있고 이 모든 것들이 겹쳐 있어 정말 힘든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 가운데에 이 여인은 여러분 보십시오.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보십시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난 뒤에 그가 여기 성경에 보십시오. 이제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 겉옷만, 예, 겉옷가를 살짝 만져도 자신의 병의 근원이 낫게 될 것을 믿고 있다는 말이죠. 구원하실 것을 믿고 있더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 믿음 여러분들 가지셔야 돼요. 여기서 지금 분명히 여인을 낫게 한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여인을 낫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지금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그분의 치유 능력을 불러일으킨 것은 어디까지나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으리라는 그 여인의 믿음이 이 병의 근원을 낫게 했다는 겁니다. 야이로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러분 보세요. 우리들은 실제 이 병든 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가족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들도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구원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쪽에서 가진 이 신앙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것을 오늘 우리는 병에 관한 문제만으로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좀 했는데, 병에 관한 문제 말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옳으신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것에 대해서 내가 그 믿음을 쭉 가지고 가는 거예요 말이죠. 이 믿음, 방금 이 두 사람이 가졌던 이 믿음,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붙잡고 강하게 붙잡고 그렇게 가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안 가지고 있죠. 안 가지고 있죠. 성경은 지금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라는 겁니다. 여기에 시편 3편 5절에서 아주 실감나게 우리에게 이 시인은 노래하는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왜 어떤 순간을 우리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강하면서 강하게 붙잡고 그렇게 가야 되는가, 이 시인은 노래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시랍니까? 시편 3편 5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기 보니까 우리 개역개정에 읽으니까 실감이 잘 안 납니다. 표준 새번역을 읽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우리 잠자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내가 자고 싶어서 내가 자고, 내가 깨고 싶어서 깬다, 알람 맞춰놓고 깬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깨어나는 일, 자고 깨어나는 일은 주께서 나를 붙드심 때문이다. 이 잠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알 겁니다. 잠 함부로 안 되죠. 불면증 여러분들 시달리는 분들 있을 겁니다. 저도 커피 석 잔 먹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틀 동안 <laughs> 잠을 못 자가지고요. 커피 한 잔만 먹으면은 조금 이렇게 밤에 늦게 자고 이러는데 괜찮겠지 싶어가지고 두 잔 먹고 또 그네가지고 석 잔을 먹더만은 이틀 동안 잠 못 잤습니다. 정말로 죽겠다. 잠을 이렇게 자고 안 자고 하는 이 문제가 내 소관인 줄 알았는데 내 소관이 아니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여기 이 시인이 하는 이야기가 잠 자고 깨는 이 순간, 이 순간은 정말 찰나 같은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찰나 같은 그 순간을 주께서 붙드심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찰나 같은 순간이 주께서 붙드심이라는 그 말은 오늘 여러분들의 삶 순간, 순간, 이 순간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다고요? 붙잡고 계시니 이 붙잡으시는 이분에 대한 우리들의 신뢰와 그 믿음이 어떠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강하게 붙잡고 그냥 가자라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자라고. 여러분들 이 야이로와 그리고 이 열두의 혈루증 안았던 이 여인, 이 상황은 굉장히 자신에게 힘든 상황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은 여러분들 그때에 여러분들이 이런 강하게 붙드는 그런 믿음 가지라 하지 않아도 가집니까? 안 가집니까? 가지죠. 우리는 가집니다. 여러분, 전 이 믿음만 가지면 안 됩니다. 그 순간만 가지면 안 된단 말이죠. 저는 이런 믿음을 앰뷸런스 믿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119 믿음. 여러분 119 계속 타십니까? 앰뷸런스 계속 타십니까? 매일 앰뷸런스 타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앰뷸런스 타시는 분들 아마 없을 겁니다. 버스 타고 다니시죠. 전철 타고 다니시죠. 자신의 자가용 타고 늘 이렇게 출퇴근하신단 말이죠.
평상시에 하는 대로 그렇게 우리 탄단 말이죠. 근데 그러한 식의 삶보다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런 뭐 앰뷸런스 타듯이 늘 힘들고 지치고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힘든 그 순간순간 매 순간에 주님께서 나에게 정말 평안한 그 순간에도 내가 그 신앙을 가지고 내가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터널에 같이 보십시오. 매몰되었거든. 그 위급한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이 하나님 매달리라고 하지 않아도 잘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급할 때 이 믿음 여러분들 물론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믿음만 가지면 저는 어떤 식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비굴해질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왜요? 매 순간순간 찰나찰나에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분에 대한 신뢰성이 없으면 그분께서 나에게 가르쳐주시고 어떤 삶을 살아라고 하는 것과 어떤 삶을 사는 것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놓아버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이 그냥 어울리면서 그들과 함께 무늬는 그리스도인, 삶은 그리스도인답지 않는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는 개독교인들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TV에 돌아가신 분이 있지만 참 제가 이 성함을 갖다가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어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성완종이라는 분 아시죠? 그죠? 뉴스를 통해서. 그분, 저는 사건이 터지면은 검색을 해봅니다. 인터넷에서. 이분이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싶어서 검색을 해봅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장로님입니다. 장로님. 그냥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자살해서 돌아가셨는데 자살인 게 문제가 아니고 그분이 그 삶에서 뇌물 문제로 인해서 많은 어떤 무리를 일으켰던 것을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그렇게 살아가셨던 그 삶이 왜 그렇게 살아갔을 수밖에 없는가? 여러분, 그 마음속에 자신이 사업을 한다면 그 사업을 하는 그 현장을 누가 붙드시며 누가 함께 하시며 누가 인도하시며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지혜를 주셔서 풀어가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붙잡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 집사님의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중동에 어떤 바이와 거래하던 어떤 집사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이 갑작스럽게 안타깝게 과로로 인해서 소천해서 돌아가셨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중동의 바이어들이 조문을 하러 왔는 거예요. 그 멀리서. 아랍권의 사람들 아닙니까? 예. 근데 그분이 와서 그들이 참 존경한다고 그분을 칭찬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왜 그러냐면 평상시 만날 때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모든 보여준 존경할 만한 그런 것들을 보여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참 존경하고 참 그분의 인격을 참 칭찬한다면서 그렇게 와서 조문을 하고 갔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사무실 유품들을 갖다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가운데 눈에 하나 띈 게 하나 탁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사무실 책상 밑에 방석이 하나 놓여있는 거예요. 방석이. 방석이 놓였다는 거예요. 그 방석은 뭐 했겠습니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매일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든지, 아니 어렵지 않더라도 늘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는가 봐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그래야 하는 가운데 다른 이들에게 정말 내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뭐 이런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예? 하나님, 이 사업을 정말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방법대로 풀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뇌물을 주면서, 예? 세금 포탈하면서 그렇게 아닌 정말 정직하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던 기도의 방석이 그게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평상시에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존경할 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믿음 꾸준히 갔던 겁니다. 꾸준히. 여러분 이 꾸준히 갔던 이 구약의 선배 하나 소개하고 내가 성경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다니엘서 한번 성경 찾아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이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이 성경을 저는 보면서 정말 이 다니엘에게서 대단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앰뷸런스 신앙이나 119 신앙이 아닌 정말 이 신앙으로 처음 믿을 때부터 끝까지 그렇게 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여기서 배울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니엘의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십시오. 이 다니엘에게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지는가 하면은 다니엘은 평상시에 하나님께 늘 예루살렘 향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니엘, 그 당시 다리오 왕이 왕으로 집권하고 있을 때입니다. 바벨론 왕이었습니다. 근데 바벨론 왕이 이 다니엘을 갖다가 계속 추키 세우는 겁니다. 잘한다, 잘한다. 사실 지혜로워서 꿈을 해석하고 모든 것에 대해서 총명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것을 이렇게 풀어나가고 보니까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높이 세웠습니다. 자꾸자꾸. 이걸 적지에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이 시기가 질투하는 사람들이 뭔가를 하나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이 다니엘을 죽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다니엘이 평상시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것을 본 거예요. 그것을 딱 꼬투리 잡아서 조서를 내렸죠. 조서의 내용이 뭐였냐면은 다니엘서 6장 7절에 보면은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나 외에, 다리오 왕입니다. 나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이랬습니다. 기도하면 죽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보십시오. 읽었던 6장 10절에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향해서 창문을 확 열어놓고, 여러분들 이 조서를 봤으면은 좀 소리 안 들리게 좀 하지. 예? 문을 더 <laughs> 평상시 한 대로 확 열어놓고. 여러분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제가 울컥했어요. 이 심정이 얼마나 참, 하나님 이 적지에서 내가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의 그 가르침과 하나님 당신의 향하는 그 믿음을 놓지 않고 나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여러분 잡혀올 때부터 그랬지 않습니까? 잡혀올 때부터 이 쭉 가는 앰뷸런스 신앙 아닙니다. 쭉 갔습니다. 그리고 이 조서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창문 안 닫고 아마 저 생각에는 더 큰 소리를 기도하면서 아마 하나님께 부르짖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십시오. 그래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저는 이게 확 들어왔어요. 전에도 했다는 이야기죠. 이게 뭡니까? 급한 일이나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이나 이런 거 생기기도 전에 하던 대로 꾸준히 가는 이 신앙, 이 믿음, 이 다니엘에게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 믿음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이 성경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진정으로 쭉 가는 여러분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여러분 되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싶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아멘입니다. 오늘 이 쭉 가는 이 믿음, 전에 하던 대로의 삶을 오늘 또 우리들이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두 사람 기억하십시오. 야이로 12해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 이들의 믿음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이들의 믿음은 자신의 딸을 살리게 되고 자신의 병의 근원을 낫게 했습니다. 단순하게 병의 문제만으로 여러분 적용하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엠브라 신앙이 아닌 다니엘같이 늘 하던 대로 좋은 일이 있든 힘든 일이 있든 슬프고 괴롭든 평화로운 그런 시간들 보내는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시기에 나는 이 믿음 붙잡고 쭉 가겠다. 비굴하지 않겠다. 내가 직장에서 무늬만 아닌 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쭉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기 오늘 제4 남전도회 회원들 모두 되시고 이 모인 모든 무리들 그런 삶을 살아 오늘 이 세상 속에 그리스도를 향해서 개독교인이라는 그런 소리 안 듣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이 남부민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이 세대 속에 그리스도인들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아, 저게 정말로 정말 나의 적이지만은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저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고 그런 하나님이 자기들한테 그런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맞는가 보나. 아, 비굴하지 않구나. 오늘 그것을 보면서 그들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구원의 메시지가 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남문주안교회 모든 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